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탈론 쉽게 쓰기 인게임 알아보기 전에 꼭 알아야 될 점 몇 가지 알고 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부터 간단하게 알아보실게요. 탈론 데미지의 핵심 포인트는 패시브 데미지다. 탈론은 뭐 물론 근접 Q도 세고 W도 세겠지만 핵심 딜은 3stack을 쌓고 이렇게 평타를 때려서 출혈 데미지를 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패시브를 터트릴 각이 나오면은 패시브를 터트리면서 딜교환을 해주신 게 무조건 좋다는 거, 이 점 첫 번째로 알고 가시고요. 두 번째로 알고 가셔야 될 점, 탈론은 W가 한번 날아가고 이렇게 돌아오잖아요. 날아갈 때랑 돌아올 때랑 데미지가 같아 보이지만 날아갈 때 데미지는 굉장히 약한 편이고요. 돌아올 때 데미지는 날아갈 때보다 2배 이상의 데미지를 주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W가 돌아오는 거리에서 맞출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는 거, 이게 포인트가 되겠네요. 상대가 우리가 W를 쓰는 순간 뒤로 빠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W를 쓰더라도 약간 뒤쪽으로 돌아오는 것도 맞을 수 있을 만한 거리에서 W를 던져주시면은 조금 더 좋겠죠. 두 번째로 돌아오는 W 데미지를 맞출 수 있도록 노력하자, 이 점 알고 가시고요. 자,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라인 푸시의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릴 텐데요. 탈론은 벽 넘기라는 스킬을 통해서 top이라든지 bottom으로 로밍을 빠르게 가줄 수 있는 챔피언이에요. 근데 로밍을 갈 때 라인을 밀지 않고 로밍을 간다면은 로밍에 실패했을 때 경험치 손실이 많이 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밀어놓고 로밍을 가는 거예요. 라인을 밀어놓고 로밍을 가야 로밍에 실패하더라도 큰 손해가 없고, 라인을 밀면은 뭐 로밍을 갈 수도 있겠지만 상대팀 정글로 들어가서 상대팀 정글을 암살하거나 이런 식으로 시야를 먹을 수도 있을 거고요. 자, 또는 이런 식으로 귀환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상대가 미니언을 받아먹는 동안에 귀환을 해서 아이템을 사온다든지 체력적인 이득을 볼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라인을 밀었을 때는 상대가 CS를 받아먹는 동안에 탈론의 핵심 스킬인 벽넘기를 통해서 뭘 할 수 있다? 로밍을 갈 수 있다. 이렇게 상대가 받아먹고 있을 때 bottom으로 E를 쓰고 내려가서 로밍으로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탈론의 핵심 포인트는 뭐다? 라인을 밀 수 있으면 미는 게 무조건 좋다. 그래야 한 발 빠른 합류를 통해서 교전에서 이득을 볼 수 있고 킬을 먹고 게임을 빠르게 끝낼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라인을 밀어주시는 게 좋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스킬 콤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강의 영상에서는 탈론을 쉽게 쓰는 게 핵심 포인트고 최대한 빠르게 쓸 수 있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딱 한 가지 스킬 콤보만 알려드릴 거예요. 물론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도 다 쓰시겠죠. W 맞추고 Q 맞추고 평타, 뭐 이런 기본적인 거는 빼놓고 제일 많이 쓸 콤보, 뭐 암살할 때라든지 순간적인 킬각을 잡을 때라든지 제일 많이 쓰는 콤보 알고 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일 많이 쓰게 될 콤보고요. 제일 쉬운 콤보이면서 제일 많이 쓰는 콤보예요. WQR 평타 스킬 콤보입니다. 천천히 써볼게요. W 써주시고 Q 써주시고 R 써주시고 평타 써주시고. 지금 느리게 써서 이렇게 보이겠지만 빠르게 써볼게요. 빠르게 쓰면은 W QR평 이런 식으로 두 번째 W가 돌아오기 전에 빠르게 딜을 넣는 게 포인트인 스킬 콤보죠. W QR평 이 스킬 콤보 꼭 기억해주세요. 생각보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W QR평 간단하죠? 자, 다음은 두 번째 스킬 콤보고요. 이것도 순간적인 킬각을 잡을 때 쓰는 건데 상대방이 스택이 하나밖에 없을 때 잡아줄 수 있는 스킬 콤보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W를 썼는데 돌아오는 건 맞지 않고 날아오는 건 맞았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스킬 콤보예요. 자, 스택이 하나 쌓였다고 가정해 볼게요. 하나 쌓였을 때 약간 빠진 척 하다가 QR평. 자, 어떻게? 스택이 하나일 때예요. 자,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예요. W를 썼을 때 상대가 스택이 하나밖에 안 맞았어. W를 썼다고 가정할게요. W를 쓰면 원래 이렇게 한 번, 두 번 맞는데 한 번밖에 안 맞았다고 가정했을 때 스택이 하나잖아요. 하나일 때 순간적인 킬각을 잡는 거예요. 자, 이렇게 스택을 하나 가지고 있을 때 순간적으로 QR평. 스택 하나일 때 QR평타 스킬 콤보 기억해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탈론을 쉽게 쓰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팁들 몇 가지들 알아봤는데요. 실제로 인게임 가서 실제로 플레이는 어떻게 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롱 소드, 충전형 물약, 투명화도로 시작할게요. 네, 라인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대 미드는 제드고요. 제드 대 탈론 구도에서는 사실상 손싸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제드 쪽에서 3레벨 이후부터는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은 해요. 그림자로 긴 사거리, 먼 사거리에서 일방적으로 감전을 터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드가 조금 더 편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래도 거의 손싸움이긴 하니까 초반에 무난하게 W 맞춰주시면 좋고요. W는 가능하면 2타를 맞추면 제일 좋긴 해요. 첫 번째 공격보다 두 번째 돌아올 때 표창이 더 세기 때문에 탈론은 W 2타를 맞춰주시는 게 좋다. 2타를 맞춰주면 이제 Q를 통해서 3타까지 콤보 연계가 가능하겠죠. 릴리아가 위쪽에서 지금 먹고 있죠. 릴리아 피 관리가 안되면 혹시 한번 가서 살짝 견제도 해볼 텐데 피는 거의 풀피니까 견제는 힘들 것 같고요. 지금부터 이제 제드가 3레벨이 됐어요. 저런 식으로 그림자를 통해서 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거. 그리고 라인을 한번 밀고 우리 팀 리신이 카정을 올라가니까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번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이것 또한 W로 라인을 빠르게 밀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플레이였죠. 탈론은 기본적으로 라인을 당길 때보다 밀었을 때가 무조건 좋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뭐 라인전 킬각을 잡으려면 당길 때도 있긴 한데 탈론의 스킬 특성상 라인을 밀 확률이 굉장히 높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을 밀게 되면은 로밍 타이밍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팀원들 백업이나 교전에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지금 무난무난하게 하고 있어요. 그냥 W 맞추고 2타 맞으면은 그 다음 진입각 보는 거고, 2타 안 맞으면은 빠지는 거고. 탈론 할 때 꼭 라인은 솔로 킬을 딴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라인 압박, 라인 밀고 로밍 가고, 라인 밀고 시야 먹고, 이런 식으로 선택지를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톱날라공 구매해 주시고요. 조금 더 빠른 기동성으로 로밍을 가기 위해서 신발 구매해 줄게요. 장화 사주시고요. 탈론의 또 좋은 점 중 하나, 라인 복귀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예요. 귀환 타이밍을 잡아주기가 좋다는 건데, 바로 이 스킬로 이런 식으로 라인 복귀를 할 수가 있어서 귀환 타이밍 잡아주기도 좋다는 거죠. 자, 라인 빠르게 밀어줄게요. 역시나 또 라인을 밀었으니까 어떻게 한다? 우리 팀원들 라인 상태 보고 바로 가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무리를 걷는 자까지 찍었으니까, 자, 시야 한번 피해서 이런 식으로 시야 피하고, 시야 한번 더 피하고, 한 번 더 피해서 이지를 잡아주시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라인을 빠르게 밀어줄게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탈론은 라인을 당길 때보다는 밀 때가 무조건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밀었으니까 귀환해서 아이템 또 구매해 줄게요. 자, 콜필드의 전투망치 구매해 주시고요. 역시나 똑같은 방법으로 라인 복귀를 해줍니다. E를 쓰면서 라인 복귀 해주면 빠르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점화를 쓰고 잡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라인전에서 여전히 우리 센 모습 보여줄 수 있고, 킬을 많이 먹어서 제드보다 우리가 훨씬 세거든요. 바로 킬각까지 한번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딜교 딱 한 번만 잘 걸면은. 라인 밀고 바로 다른 라인 상태 한번 봐주시고요. 애매하다 싶으면은 뭐 굳이 안 가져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상대팀 시야에서 사라지는 것만으로도 일단 상대팀은 비상이에요. 들어올만한데 이거.
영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자, 이런 식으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방금 상황에서 우리가 아까 전에 배웠던 스킬 콤보 바로 활용해줬죠. W, QR 평타. 그리고 점화를 빠르게 쓰면은 이런 식으로 칼날이 우리한테 돌아오는데, 점화는 최대한 늦게 써주시는 게 좋긴 합니다. 평타를 때리고 나서. 킬까지 야무지게 따줬으니까 채굴도 하나 하고 귀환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좋아요. 그래서 첫 번째 코어템 사줄게요. 자기개발톱 구매해줄 거고요. 렌즈 사주시고 제어와드 하나 사줄게요. 형, 자기개발톱 너프 먹고 안 간다는 얘기도 있는데 라고 할 수가 있는데, 맞아요. 굳이 뭐 자기개발톱 안 가고 본인이 드락사르라든지 아니면 월시 또는 뭐 선혈포식자 마음에 드는 아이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탈론은 어떤 아이템을 가도 세기 때문에 본인 취향에 맞게 올려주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똑같이 운영할 거예요. 라인 밀고 사라집니다. 시야에서 사라져주세요. 그리고 렌즈 한 번씩 돌리면서 시야 체크 살짝 해주시고 이렇게 랜드 돌리다가 상대 정글 발견하면은 암살각 보는 거예요. 근데 릴리아 밑에 있죠. 이럴 때는 다시 한번 라인 복귀해서 라인 한번 밀어주시고요. 이제는 자발 WQR평도 되거든요. 거리 나오면 자발 WQR평 바로 한번 써볼게요. 얘 엄청 살이네. 아까 한번 킬 따이고 나서 엄청 살이네. 저런 식으로 상대가 대놓고 살이면은 무리할 필요가 전혀 없고, 이번은 조금 더 빠르게 빠르게 다니기 위해서 기동신을 구매해줄게요. 풀감 신발 사도 되고 기동신 사도 되는데 이거는 뭐 본인의 취향대로 사주시고요. 심지어 뭐 판금장화라든지 헤르메스의 신발 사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젠 W 한 방에 라인 클리어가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라인 밀고 상대 정글 찾으러 가는 거예요. 이제 아까 레드가 있었으니까 릴리아가 레드를 먹던 칼날부리를 먹던 정글을 돌았을 거예요. 레드 먹고 위쪽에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귀환했구나. 그러면은 자, 이런 지금 플레이, 우리가 헛걸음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라인을 밀었기 때문에 가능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건 좀 빠질게요.
적 더블 킬.
탐켄치가 잘 먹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빠르게 라인 복귀해서 한 웨이브 바로 먹어주시고요. 자연스럽게 이번에 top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탐켄치 단단해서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안 죽을 것 같은데 저거는? 잘 도망가네요. 핑화 정도만 지워도 나쁘지 않습니다. 핑화만 지울게요. 상대 좀 시야적으로 압박 느끼게끔 핑화만 지워줬고요. 다시 라인 복귀. 우리는 기동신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무리를 걷는 자까지 특성에 찍었기 때문에 리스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만 밀고 움직인다면 좀 편하게 게임할 수 있는 거죠. 자, 역시나 또 바로 라인 밀었고 이렇게 상대 정글이 시야에 보인다 이러면은 암살하러 가면 돼요.
내 목숨은 멍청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장의
아! 아니! 이렇게 우리가 라인을 밀고 턴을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킬을 따내는 데 성공했고, 방금 썼던 콤보도 역시나 WQR 스킬 콤보입니다. 탈론이 스킬 콤보가 뭐 여러 개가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숙련되면서 좀 탈론을 잘 쓰게 되면 자연스럽게 다른 스킬 콤보도 쓸 수가 있을 테니까 일단 오늘은 우리는 WQR 평타 스킬 콤보만 쓰는 걸로.
형 근데 만약에 그러면 상대팀 미드가 이제 약간 탱커 같은 거 나오면 어떻게 하냐 라고 하면은, 그럴 때 이제 정복자의 선혈 빌드로 가실 수가 있어요. 선혈의 정복자 빌드를 가면서 조금 단단하게 가면서, 사실 미드에서 탱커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선택을 해줬고요. 자, 귀환 타이밍 한번 잡아주겠습니다. 이번 턴에 독사의 산군이 하위템인 톱날난검이랑 곡괭이 구매해 주시고요. 빠르게 라인 복귀해 주십시다. 마나 채워주시고 있으면서 라인 복귀 할 텐데, 이번에 리신이 미드 백업을 갔으니까 자연스럽게 한번 bottom 로밍으로 이득 보는 식으로 한번 동선을 짜볼게요. 상대 입장에서 굉장히 짜증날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플레이하면은.
이놈들의 충성도
전장의 지배자.
좀 애매할 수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뭐 스킬 콤보가 그렇게 깔끔하진 않았는데 잡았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자, 독사의 송곳니 완성시켜 주시고요.
파괴되었습니다.
롱 소드 하나 더 구매해 줍니다. 그래서 탈론 하실 때 핵심 포인트는 뭐다? 첫 번째는 라인 푸시, 두 번째는 맵 리딩. 이 두 가지가 충족이 되면은 편하게 편하게 게임을, 맵을 크게 크게 쓸 수가 있고 게임을 빠르게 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제 게임 중반 단계로 넘어왔고요. 중반 단계라고 하면은 우리 팀 bottom이 미드로 올라왔을 때 보통 그때부터 게임이 약간 좀 중반으로 돌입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럴 때 이제 탈론이 할 수 있는 플레이는 똑같습니다. 라인 밀고 로밍, 라인 밀고 합류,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탈론 굉장히 쉽게 써보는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었는데요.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라인 push, map reading을 통한 로밍, 이 두 가지만 잘 활용해 주신다면 비교적 쉽게 탈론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부족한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탈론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셔야겠죠. 그럼 안녕.